남유다의 아하스의 아들인 히스기야가 왕이 되었습니다. 처음에 히스기야는 처음부터 이제 단독 통치를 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였던 아하스와 함께 공동 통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는 아버지의 통치를 옆에서 보면서 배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조금 시간이 지나고 히스기야가 이제 단독으로 통치하는 시기가 되었습니다. 그 시기가 북이스라엘로 치면 호세아 왕 3년째 되는 시기였는데 이때부터 히스기야는 단독으로 통치를 하게 됩니다. 놀라운 것은 이 히스기야는 아버지와는 완전히 다른 선한 통치를 하게 됩니다. 분명히 아버지 아하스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굉장히 악한 일을 많이 했습니다. 우상숭배도 하고 온갖 악행을 저지르는 왕이었는데 이와 다르게 아들이었던 히스기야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선한 통치를 했습니다. 잠시 생각해보면 어떻게 히스기야가 그럴 수 있었을까요? 분명히 보고 그리고 듣는 것은 악한 통치였을 텐데 어떻게 그와 다르게 어디에서 다른 것을 배워서 이 히스기야는 선한 통치를 할 수 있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2절 말씀입니다. 우리 2절 한번 보실까요? 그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비요 스가랴의 딸이더라. 히스기야에게는 모친 아비라는 여인이 있었는데 아마도 이 여인은, 어머니는 아버지와 다르게 좋은 신앙을 갖고 있었던 것으로 추측을 합니다. 결국 히스기야는 어머니의 영향을 받아서 신앙적인 좋은 통치를 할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아버지와 함께 통치하다가 이제 단독으로 통치하는 그 기간 동안에 신앙적으로 통치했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평가를 주시냐면 우리 3절도 한번 볼까요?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이었던 다윗을 모델로 하여 잘 본받아 따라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많이 했다라고 하나님이 평가를 해주시는 겁니다. 물론 하나님의 이 평가는 히스기야의 삶이 완벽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흠이 하나도 없었다 이런 것이 아니죠. 히스기야의 삶에도 잘못이 있고 실수도 있었지만 전반적으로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유지했다라고 하나님이 평가해 주시는 겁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히스기야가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맺었다라는 그 증거들을 세 가지로 하나하나 말씀해 주시는데요. 그 첫 번째 증거는 4절입니다. 함께 보실까요?
그가 여러 산당들을 제거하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향하여 분향함으로 그것을 부수고 느후스단이라 일컬었더라. 히스기야는 우상과 산당을 제거했습니다. 사실 이 산당을 제거한다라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히스기야 전에 선한 왕들도 이 산당만큼은 제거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왜 선한 왕들도 이 산당을 제거하지 못했냐면 산당이라는 것은 다른 나라와 정치적으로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산당을 제거하면 다른 나라들과 외교적으로 마찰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쉽게 제거하기 어려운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히스기야는 이 여호와 종교가 순수성을 회복하기 위해서라면 저 외교적으로 어려운 일을 당하더라도 산당을 제거해야 된다라고 생각해서 결단을 가지고 산당을 제거한 것이죠. 히스기야는 이뿐만이 아니라 4절에 나오는 것처럼 놋뱀을 부수고 제거를 합니다. 여기에 나오는 놋뱀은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그것 맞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뱀에 물려서 죽어갈 때에 하나님께서 구원의 도구로 주셨던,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방편으로 주셨던 그 놋뱀입니다. 이것은 그냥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수단일 뿐이었는데 많은 백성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이 놋뱀 자체를 신성하게 여기면서 그 놋뱀 자체의 제의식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념해야 될 그냥 단순한 도구가 우상이 되어버렸던 것이죠. 이것을 아는 히스기야는 과거에 아무리 은혜로웠던 것이라도 지금 현재 우상이 된다면 파괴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결단하고 모세가 만들었던 이 놋뱀을 부수었습니다. 여러분, 조금만 상상해 보면 이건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물건을 신성하게 여기고 있는데 왕이라 하여서 그것을 쉽게 부순다면 사람들로부터 많은 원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반대를 하더라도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의 순수성에 방해가 된다면 그 어떤 것이라도 제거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 왕은 이 놋뱀을 완전히 부수고 가루로 만들어서 사람들의 눈에서 사라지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눈에서 사라지더라도 사람들의 생각 속에서는 이것이 여전히 남아있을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의 생각 속에서도 제거하기 위해서 이것을 느후스단이라고 불렀습니다. 이 느후스단이라는 것은 그냥 뱀처럼 생긴 놋이라는 의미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히스기야는 그것은 그냥 놋이었다, 아무것도 아니었다 라고 사람들에게 이름을 바꿔주며 사람들의 뇌리에서, 생각 속에서 이것이 사라지게 했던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히스기야는 우상들을 제거하고 있는데 우리에게는 우상이 없을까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처럼 소중하게 여기는 그 우상 우리에게는 없을까요? 어떤 사람들에게 우상은 사람일 수 있습니다. 한때는 어떤 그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로 여겨졌는데 어느 순간 그 사람 자체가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고 중요하게 여겨지고 있다면 그 사람이 우리에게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에게 어떤 사람이 우상이라면 우리는 그 우상인 사람을 제거해야 됩니다. 그 사람을 찾아가서 처치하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속에서 그 사람보다 하나님을 더 소중하게 여겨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우상이 휴대폰일 수도 있습니다. 한시도 휴대폰을 손에서 뗄 수 없고 휴대폰에 완전히 매여 있는 것처럼 살아간다면, 휴대폰을 의존하고 있다면 그 휴대폰이 우리에게 우상일 수 있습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우리는 그것을 내려놓고 휴대폰보다는 하나님을 더욱더 의존해야 됩니다. 이것 외에도 다양한 것들이 우리에게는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어떤 것이든지 간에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 속에서 장애물 역할을 하고 있다면 그것은 우리는 제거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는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맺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히스기야는 그렇게 했습니다. 히스기야는 앞에 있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막는 모든 우상을 제거했습니다. 특별히 히스기야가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맺었다라는 두 번째 증거가 나오는데요. 그것이 5절입니다. 함께 보실까요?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히스기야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정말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자신의 모든 것을, 삶을, 자신을 하나님 앞에 내어 맡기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확신이 있어서 삶에서 불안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았고 주님이 주시는 그 평강으로 자신에게 맡겨진 왕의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이 히스기야가 얼마나 하나님을 의지했냐면, 이 의지하다라는 단어, 히브리어 단어가 바타흐인데 이 단어가 18장부터 20장까지 무려 10번이나 나옵니다. 그러니 히스기야가 하나님을 의지한다라는 것, 이 의지한다라는 것이 마치 히스기야의 트레이드 마크처럼 히스기야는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존하고 의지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게 얼마나 기쁘셨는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너무너무 기쁘셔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다, 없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해 주십니다. 이게 어떤 표현이냐면, 히스기야 왕을 하나님이 히스기야는 여러 왕들 중에 하나의 왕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히스기야는 아주 아주 특별한 존재다, 히스기야는 아주 아주 존귀한 존재다, 히스기야는 아주 아주 독보적인 존재다 라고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 독보적인 존재라는 거, 우리는 흔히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에서 내가 어떤 유능함을 가질 때, 사람들이 갖지 못하는 많은 물질을 가질 때, 내 명예가 많아지고 권력이 높아지고 이럴 때 우리는 독보적인 존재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할 때 하나님은 그 의지하는 모습을 보시면서 독보적인 존재로 여겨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독보적인 존재로 여겨지시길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너무 세상의 것에 연연하지 마십시오. 세상에서 더 잘 나가려고 더 잘 사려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 모든 에너지를 한 군데로 모아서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려고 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독보적인 존재로 여겨주시는 그 은혜를 여러분들이 누려가게 될 것입니다. 히스기야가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맺었던 세 번째 증거가 이제 등장을 하는데요. 우리 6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히스기야는 잠시도 하나님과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몸부림쳤습니다. 하나님과 밀착하기 위해서 몸부림쳤습니다. 한순간도 하나님에게서 눈을 떼지 않기 위해서 몸부림쳤습니다. 하나님만 집중했었죠. 그래서 하나님께 꼭 붙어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통치를 했습니다. 역대기에는 어떻게 나오냐면 히스기야가 아버지가 닫았던 성전문을 열고 그리고 성전을 정화하고 백성들이 유월절을 지키게 하고 심지어는 하나님이 주셨던 그 언약까지 다시 갱신을 합니다. 왜 이렇게까지 했냐면 히스기야는 단 한순간도 하나님과 떨어지고 싶지 않은 그 열망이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그 열망 때문에 그 나라를 아름답게 신앙으로 개혁했던 것이죠. 여러분, 이런 히스기야를 바라보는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실까요? 흡족하시고 기쁘시고 사랑스럽지 않으셨겠습니까? 하나님을 전심으로 따르려고 하는 그 히스기야를 하나님은 너무 기뻐하셔서 하나님은 그와 함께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그 일이 바로 7절에 나오는데요. 함께 보실까요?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저가 앗수르 왕을 배반하고 섬기지 아니하였고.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과 함께 해주심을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해주심을 통해서 형통했다라고 나오는데, 여러분, 히스기야 이름의 뜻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름의 뜻은 여호와는 나의 힘이라는 뜻입니다. 그 이름처럼 히스기야의 힘이 하나님이 되어주셔서 정말 히스기야는 멋지게 앗수르에 반대도 해보는 그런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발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특별히 이뿐만이 아니라 8절에 나오는 것처럼 아버지 때에 블레셋의 영토를 빼앗겼었는데 그것을 다시 찾아오기도 했습니다. 이것은 힘이 강력해서 단순히 땅을 빼앗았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블레셋과 연결된 앗수르에 선전포고하듯이 용감함을 보여줬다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했느냐? 히스기야의 힘이 하나님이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요즘 어떤 힘을 가지고 사십니까? 공부를 잘하는 힘입니까? 좋은 직장을 가진 힘입니까? 아니면 많은 물질을 소유한 힘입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을 성취한 그 힘입니까? 여러분, 이런 힘들은 너무 작고 초라한, 사실은 진짜 힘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진정한 힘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 모두가 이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그 힘을 받아서 이 세상에 감당하지 못하는 힘 있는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고 히스기야에게 힘을 주시자 히스기야에는 정말 놀랍고 감사한 일들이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이와 다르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너무 어둡고 처참하고 불행한 일이 일어난다라는 것을 하나님은 알려주고 싶으셨습니다. 그래서 마치 히스기야와 비교하듯이 하나님과 함께 하지 않아서 멸망당했던 북이스라엘의 모습을 소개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히스기야가 있는 유다는 하나님과 함께하여 평안을 누렸지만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았던 북이스라엘은 하나님 없이 불안과 고통을 겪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십니다. 9절에 나오는 것처럼 히스기야 통치 4년째에 앗수르 왕 살만에셀이 사마리아 성을 포위했습니다. 이 당시가 어떤 상황이냐면 이미 북이스라엘은 망가질 대로 망가졌고 북이스라엘의 왕은 앗수르에 붙잡혀서 옥에 갇혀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을 어떻게든 이 상황을 벗어나 보려고 노력했지만 북이스라엘은 그 상황을 벗어나지 못했고 3년 정도 있다가 결국 완전히 망해버렸습니다. 나라가 망해서 거기에 사람들은 포로로 처참하게 끌려가게 되었죠. 끌려간 사람들이 그 앗수르 땅에 살다가 시간이 조금 지나고 앗수르의 왕이 바뀌어서 그 바뀐 왕이 그 앗수르로 끌려온 백성들을 다 분산 이주시켜서 앗수르로 끌려간 많은 백성들이 갑자기 모두가 생이별을 하고 그들이 원하지 않았던 전혀 새로운 곳에 가서 살게 되는 그런 끔찍한 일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자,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이유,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처참하게 이별한 이유를 알려주십니다. 우리 12절 한번 볼까요? 이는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그의 언약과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더라. 북이스라엘이 하나님께서 주셨던 말씀을 순종하지 않아서, 그 말씀을 듣지 않아서 망했다라고 알려주십니다. 실제로 북이스라엘이 어떻게 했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질 때에 그 말씀을 거절하고 멸시했습니다. 그 하나님을 멸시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인 거냐면 북이스라엘의 사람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존재감을 사라지게 만든 겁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존재감을 사라지게 만들었더니 어느 순간 하나님이 주신, 그냥 우리는 당연하게 느꼈던 그 모든 축복들이 그 존재감이 사라진 하나님과 함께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존재감을 지우면 절대 안 됩니다. 이것은 정말 정말 위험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히스기야처럼 조금도 하나님과 떨어지지 않으려는 그 몸부림을 우리는 해야 됩니다. 하나님과 딱 붙어서 하나님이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실 때야만 우리가 당연하게 누리는 하나님이 주신 축복들을 우리는 당연한 듯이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존재감을 지우고 멸망당할 때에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셨을까요? 그냥 단순히 분노하셨을까요? 아니요. 사랑하는 백성들을 보시면서 아프시고 고통스러우셨을 겁니다. 그럼 이때 멸망하고 있는 북이스라엘을 바라보는 남유다 백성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아마도 우리도 저렇게 되지 않을까 두렵고 위협처럼 느꼈을 겁니다. 두려움이 있었을 텐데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아 이 두려움이 현실이 되어버렸습니다. 우리 13절 말씀도 한번 볼까요? 히스기야 왕 제14년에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 모든 견고한 성읍들을 쳐서 점령하매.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 공격을 해와서 유다의 46개 성을 점령했습니다. 약탈했습니다. 이때 전쟁이 일반 역사에도 기록되어 있는데 이거는 너무 게임이 되지 않는 전쟁이라서 앗수르 군사들은 이기는 게 목적이 아니라 약탈 자체가 목적이었습니다. 상대가 되지 않기 때문에 당연히 너무 쉽게 이기기 때문에 그냥 약탈하러 온 것이죠. 여러분, 이것을 유다 입장에서 보면 도저히 감당하기 힘든 적을 마주하게 된 것입니다. 얼마나 감당하기 힘든 순간이었냐면 이 당시에 강력했던 이집트라는 나라도 앗수르에 패했습니다. 그러니 작은 나라였던 유다가 어떻게 이 앗수르의 공격을 방어해내고 막을 수 있을까요? 인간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방법이 없다고 느꼈습니다. 히스기야의 마음도 점점 쪼그라들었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는 외교적 항복을 선언합니다. 우리 14절 말씀 볼까요? 유다의 왕 히스기야가 라기스로 사람을 보내어 앗수르 왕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나를 떠나 돌아가소서. 왕이 내게 지우시는 것을 내가 당하리이다 하였더니 앗수르 왕이 곧 은 300달란트와 금 30달란트를 정하여 유다 왕 히스기야에게 내게 한지라. 히스기야가 앗수르 왕에게 자신이 잘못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군대만 철수해 준다면 뭐든지 다 응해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앗수르의 산헤립 왕이 뭘 요구했죠? 은 약 10톤, 금 약 1톤 정도를 요구했습니다. 이게 너무 많은 양이라 다 드릴 수가 없어서 어떻게든 모으고 모으다가 그래도 부족해서 히스기야가 어떻게 합니까? 성전에 있는 것까지 떼어서 이방 나라의 왕에게 주었습니다. 이건 정말 수치스러운 일이죠. 왜냐하면 성전에 있는 것은 하나님께 드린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드렸다가 다시 달라고 하는 것 너무 민망한 일 아닙니까? 자기 것도 아닌데. 히스기야는 너무 수치스럽지만 살기 위해서 그 금과 은을 떼다가 이방 나라의 왕에게 주었습니다. 만약에 이런 수치를 당하지 않으려면 히스기야 왕이 어떻게 해야 했을까요? 히스기야 왕이 불안하고 초조해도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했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했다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셨을 겁니다. 왜냐? 앗수르의 왕보다 하나님이 더 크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앗수르를 물리쳐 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히스기야는 마음이 쫄아서 은과 금을 떼어줬다라는 것은, 이것은 하나님을 초라한 존재로 만드는 겁니다. 앗수르 왕을 이기지 못하는 무능한 분으로 만들어버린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안 그럴까요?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살아갑니다. 그런데 때로는 우리도 세상과 타협하고 현실에 안주하며 어쩌면 우리도 히스기야 왕처럼 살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 우리는 하나님을 초라하게 만들고 때로 우리는 우리의 선택과 행동을 통해 하나님을 무능한 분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게 있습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을 초라한 분으로 만들었지만 하나님은 히스기야를 존귀한 자로 여겨주십니다. 하나님은 히스기야가 이런 잘못한 거 아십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3절에서 6절에 나오는 것처럼 히스기야는 아주 독보적인 존재라고, 히스기야는 아주 특별한 존재라고, 하나님과 관계를 잘한 칭찬받을 만한 존재라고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마치 하나님은 히스기야의 실수를 눈에 감으실 것을 작정하신 것처럼, 그의 좋은 것만 봐주시기로 작정하신 것처럼 히스기야를 높여주시고 또 존귀하게 여겨주십니다. 그래서 생각해보면 우리는 하나님과 이런 대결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초라하게 만드는 우리와 우리를 존귀하게 여겨주시는 하나님, 이 대결입니다. 너무너무 감사한 것은 우리가 이 대결에서 집니다. 하나님이 이 대결에서 우리를 이기십니다. 그 증거가 뭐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존귀하게 여기셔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인간은 여전히 하나님을 초라하게 만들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목숨까지 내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비난하고 그 예수님을 무례하게 대하지만, 초라하게 만들지만, 심지어 우리 인간은 성전에 있는 금, 은을 떼어 이방 나라의 왕에게 주지만, 예수님은 우리를 존귀하게 여기셔서 예수님은 자신의 몸을 떼어 우리에게 나눠주십니다. 그 예수님 안에 붙어있는, 예수님의 몸 안에 있는 그 예수님의 생명은 금과도 비교할 수 없는 너무너무 소중한 것이라, 그 예수님의 몸을 이식받은 우리, 그 피를 받은 우리는 예수님이 주신 그 영생을 선물로 받기 때문에 우리는 존귀한 자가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금보다 귀한 영생이라는 것을 소유하게 된 존귀한 자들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초라하게 여기지만 그것보다 하나님이 우리를 존귀하게 여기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크기 때문에 그 사랑으로 인해 우리는 존귀한 자가 된 것이죠. 이것을 아는 우리들이 어찌 더 이상 하나님을 초라하게 할 수 있을까요? 이것을 아는 우리들이 어찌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세상과 타협하면서 하나님을 무능한 분으로 여길 수 있을까요? 우리 모두는 히스기야처럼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에게서 절대 떨어지지 않으려는 그 몸부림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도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기는 것이니까요.
우리는 조금도 세상과 타협할 수 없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속에서 막 말이 막 쏟아지는 분 있습니까? 아, 목사님은 현실을 잘 몰라서 그래요. 세상을 타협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이 이 시대에 너무 많아요. 네, 제가 잘 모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히스기야는 아버지 왕과 함께 통치하며 아버지로부터 그 악한 영향력을 받을 수 있었지만 어머니로부터 신앙적 유산을 선물로 받아 선하게 통치할 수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세상은 여전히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를 타협하도록 내몰지만 우리의 본이 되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보다 먼저 살아내어 주셨기에 우리는 그 예수를 통해 본받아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삶을 살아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예수의 생명을 이식받은 존재들이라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주님과 함께 멋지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말씀을 마칩니다. 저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절대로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정말 순수하게 하나님만 사랑하시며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예전에는 은혜처럼 여겨졌던 그 모든 것이 지금 우상이 되어 있다면 그것을 과감하게 정리할 수 있는 결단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너무 필요하고 소중한 것이지만 그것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방해한다면 그것을 바울처럼 배설물로 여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의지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세상에 감당하지 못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